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 딱 내가 약간 스프의 이상적인 꾸덕함이 완성돼. 대박인데? 퇴근하고 싶어요. 오늘 아침은 버너스프와 함께합니다.
고독하지만 볼 수 있었다.
바로 갑니다. 가시죠.
아이! 저희가 이번에는 직장인 브이로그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
지난번 영상 댓글에 회사를 어떻게 지내시는지, 회사 생활을 어떻게 견디고 계신지 궁금해 하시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심지어 좋아요도 꽤 많이 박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찾아온 직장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내는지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고!
고! 일단 저희의 오늘 일정은 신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오전 일정은 일단 외근으로 시작합니다. 급하게 이동하는 중.
오버프레스로 가고 있습니다.
치즈 진짜 열심히 일하네. 그녀의 열정. 어때요? 자, 맘스터치 청양마요 미트볼 버거. 믿기지 않겠지만 미트볼 버거가 맞고
일단 치킨 버거야 지금.
굴러다녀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돼. 추천. <laughs> 저희 신상 촬영은 끝났고 이제는 편하게 먹어보려고요. 저희는 신상 촬영을 마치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해서 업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요즘 서준 엄마 너무 좋아해요. 서준 엄마! <laughs> 저 일하고 있어요, 서준 엄마. 민정이 언니 이따가 보려고. 같이 공부해야 돼, 알지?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연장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포도라고 합니다.
부끄러움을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 <laughs> 일단 저랑 심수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외근 촬영을 오후에 많이 나가가지고 저희가 그게 메인 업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외근 촬영을 나가고 있고 2인 1조로 보통 나가고 있는데 오늘은 포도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치즈는 가고 이제는 심슨이랑 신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과자 두 개를 두 탕을 해치우고 지금은 피자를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제 5시에 퇴근이거든요.
언제, 언제 와요?
30분 남았네. 그리고 5시에 퇴근하고 저는 간단하게 회사에서 간단식을 챙겨 먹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피자까지 찍고 이따 봐요.
피자 빨리 먹고 싶어요.
일단 현재 시간 5시 30분. 저는 8시 출근 5시 퇴근자여서 퇴근을 했고 오늘은 학교 가는 날이어가지고 회사에서 조금 간단하게 먹고 학교를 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먹을 거고 저는 보노라인 중에 콘스프를 제일 좋아해서 얘를 챙겨 먹고 갈 거예요. 지금 먹지 않으면 저는 저녁 11시까지 굶어야 합니다. 짠! 요게 저번에 보노 광고했을 때 받았던 컵인데 겨울에 진짜 유용해요. 얘에다가 보노스프 담아가지고 먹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이거 물 그게 선이 있어가지고 약간 스알못도 바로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담아놓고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렸다가 먹으면 되게 꾸덕한 보노를 만날 수 있어. 이게 딱 물 150ml랑 적당량의 시간만 있으면 딱 내가 약간 스프의 이상적인 꾸덕함이 완성돼. 이렇게.
걸쭉걸쭉한.
오. 겨울에는 솔직히 보노스프가 진짜 쟁여템인 것 같아.
나 쿠팡에서 한 박스 샀어.
아, 진짜?
응.
오, 대박인데?
이거는 진짜 호불호 없잖아.
그래서 지금 먹었을 때. 그리고 원래는 이거 먹거나 아니면 닭가슴살 먹거나. 근데 사실 이런 거 하나만 먹으면 조금 그리고 배고파.
아쉽지.
한 8시쯤에? 근데 확실히 스프랑 곁들이면 한 집에 갈 때까지는 그래도 좀 든든한 편이더라고. 근데 진짜 맛있다. 약간 든든한 식사하는 느낌이야.
난 이거 아침에 한 잔 먹고 오면은 든든하더라고.
그리고 보노 스프가 좋은 게 보통 가루 스프를 이렇게 섞으면은 보통 이렇게 되게 뭉쳐가지고 뭉친 알갱이를 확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응, 응.
근데 보노는 진짜 잘 녹아요.
맞아. 진짜 확실히 달라. 그 녹는 게 달라. 진짜.
저는 그러면 학업을 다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지금 출근하고 있고 8시 출근이라서 6시 38분에 나왔습니다. 너무 깜깜해서 밤인지 낮인지 모르겠어요. 회사 도착. 퇴근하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짠! <laughs> 저희는 출근했고 지금 시간은 8시 15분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샌드위치 사러.
저희 팀원들 대다수가 8 to 5를 하고 있는데 이번 연도에 회식을 해야 되는데 회식을 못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아침 시간대에 샌드위치로 간단하게 때우려고 합니다.
야.
아, 너무 추워. 한 명당 그냥 이거 한 개 주는 게 낫지 않나?
10명, 어.
샌드위치.
아니요. 아, 추워.
짠, 저희는 포장을 다 했고 가서 조금 따끈한 스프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풍당당한 그 뒷모습. 저 친구들은 아침 식사로 샌드위치. 오늘 아침은 보노스프와 함께합니다.
심슨의 픽.
오, clam chowder.
치즈픽, 버섯 스프.
저는 어제 콘스프를 먹어서 오늘은 어니언 크림 스프로 먹겠습니다.
세 명인 척하는?
딴 사람인 척해.
네, 두 명.
음.
와. 해장.
음.
아, 근데 얘는 되게 진하다. 그, 뭐라지? 물금이 전혀 없어.
근데 이게 마트에 거의 없어. 이것 좀 많이 갖다 놔주세요. 이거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쿠팡으로 샀대, 그래서.
어, 쿠팡으로 샀어. 나 이거 진짜 좋아.
어,
이거 진짜 고급. 이거는 레스토랑에서 먹는 조개 스프 맛이야, 진짜.
근데 오늘 어제부터 너무 추워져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계속 뜨거운 게 땡겨.
어, 따끈한 거.
목을 지질 수 있는.
짭조름하다. 난 버섯이 이렇게 씹히는 게 너무 좋아.
<clears throat>
근데 진짜 회사 그냥 간식으로 구비해놓고 아침마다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어차피 저렇게 사이즈도 작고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
하나 그냥 뜨거운 물에 풀어가지고 먹으면은 은근 이게 또 든든하긴 하거든.
맞아, 맞아.
이거를 먹고 저희가 또 촬영을 나가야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촬영 아이템이 약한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A를 갈지, B를 갈지.
좀 공개될 텐데.
To be continue. 구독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존맛.
너무 맛있어.
그럼 저희는 재정비해서 이따 다시 노량진으로 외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가 지하를 또 공사를 했는데요.
따라라라. 어, 이거 나 트린 거 처음 봤네? 따라따라.
대표님이신가 봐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집은 아일랜드가 엄청 커요.
둘이 신혼부부 같아. <laughs> 아무튼 여기는 약간 간식 같은 거 있고 간단하게 카페테리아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회의 같은 거 할 수 있는 단체석이고, 한 번도 쓰진 않았지만 미팅할 때 좀 쓰는 것 같아. 이거 그거야. 안마의자야.
아,
따라라라딴. 안마의자 좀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요?
응.
아, 발 안 됐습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사용 중이면 이렇게 바꿔놓으면 된대요. 그리고 여기는 각 팀의 냉동 창고. 저희 팀은 아예 다른 곳에 냉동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약간 좋은 독서실 같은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벌칙 같아.
우리 아무도 안 써요.
<laughs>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약간 생강의자.
벌 받는 것.
<laughs> 벌 받는 곳이에요. <laughs>
다음엔 지각을 안 하겠습니다. 약속.
<laughs> 크게 잘못한 표정인데?
아이, 저희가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Hi.
바로바로 노량진 한식 뷔페 레알짱!
짱!
둘이 뭐 하시는지.
레알 짱.
<laughs> 저희는 노량진 촬영 끝나고 호떡 촬영하러 갑니다.
아, 너무 추워.
가시죠. <laughs> 양자 호떡, 뿌링클 호떡으로 유명한 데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중입니다. 둘이 너무 붙어있는 것 같아요.
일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이거 예전에 동그리랑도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얘네 찍으러 왔어요.
방갈할 수 있지? 안 뜨거, 안 뜨거. 방갈할 수 있지? <laughs> 못해? 이거 왜 못해? 이거 못하면 안 되는데? 이 연말 평가에 다 들어가.
<laughs>
곤란하네. 원장님 잘해야겠다.
운다, 운다, 운다.
나.
<laughs> 치즈 진짜 프로페셔널하다. 지가 먹어.
아, 씨발, 이거 그냥 지가 먹고 싶었네, 그냥. 입이나 닦어. <laughs>
안 돼, 안 돼. 시집 가야 된다고.
아, 이미 시집 간 걸로 돼 있어.
모자이크, 모자이크.
<laughs> 아, 이거 이따 먹으려고 아껴둔 거야.
저희는 지금 이제 사무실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불행히도 얼죽아라서 지금 셋 다
진짜 불행, 너무 불행해. 손이 지금 네가 봐 죽은 사람 손이라고.
지금 스텝 밟고 있거든요. 너무 추워서.
아무튼 사무실 가서 다시 또 일하러 갑니다.
안녕.
지금 좀 잔반 처리 좀 하려고 좀 왔거든요. 그래서 하나, 그럼요, 그럼 딱 하나만 건져주세요.
눈 감고 그냥 뽑으면 돼? 오!
럭키 걸. <laughs> 이거 레어템이에요. 이거 레어템.
오! 게이드.
한정판입니다.
자, 뽑아주세요.
바이바이.
이거는 태국 과자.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괜찮아요.
짠! 저는 퇴근을 했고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저녁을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진짜 유명한 고깃집을 겨우 예약해가지고 드디어 오늘 먹으러 갑니다. 부일 갈매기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렇게 파는 곳이고, 짜잔! 우설입니다. 얘는 살치살. 어때요? 100g에 33,000원 할만해? 아 진짜? 존맛?
맞죠?
약간 이자카야에서 먹는 거랑 다르다.
아무래도 좀 신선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두꺼워.
음.
얘는 살치살. 짠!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에서는 음식회사 직원이 어떤 일을 하는지 조금 간접적으로 더 잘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 영상 외에 약간 조금 상세하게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안녕!